간판녀 예장 대리가챠 부탁드립니다. 트위치 유저입니다. 간판녀 부탁드립니다. 200돌 정도만 사용해서 뽑아주시기 기원합니다. 420돌 써서 오키타 보이 만들었는데 간판녀가 하나도 안 떴네요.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보내주셨네요. 자, 노래는 오랜만에 이 노래 듣고 싶네요. 아, 작년 할로윈 때 노래였죠? 선혈광양이란 노래 틀어드리겠습니다. 가자. 200돌 안에 200돌이니까 500돌 살짝 남기면 되겠죠? 간판녀 예장 한 장도 안 떴다? 진짜? 볼까요? 간판녀 예장. 이거 예장 미쳤다. 간판녀 예장이 한 이쯤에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진짜로 거의 안 떴다라고 말해도 되는 거죠. 간판녀 예장이 어느쯤에 있어야 되냐면 요쯤에 있어야 돼. 요쯤에. 요쯤에 한 장도 안 떴다. 가자. 가자. 내 또 이 예장 뽑기는 또 특기잖아? 기가 막히게 또 세팅하고 가야지. 보여줘. <laughs> 거짓말하지 마세요, 하나님. 최강의 가차를 상상하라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희 방송에서 다른 페그오 방송 얘기는 하지 말아주십시오. 왜냐? 귀찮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독점하고 싶어요. 우리 방송에서 다른 페그오 방송하는 사람 얘기하지 말아라. 은근 속 좁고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이 고픈 이 한참 때 나이다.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모성예정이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어. 도와줘. <laughs> 최강의 가차라고요? 그게 정답입니까? 그게 정답인가요? 현재 BGM의 노래의 제목은 선혈광양입니다. 발음하기 힘들죠? 그 BGM 제목을 궁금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시면, 저는 이제 옛날에는 귀찮아 안 알려줘 이랬는데 요즘에 그냥 알려주려고. 가자! <laughs> 하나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하나님. 간판 여장 하나도 안 나오는 게 말이 돼? 와, 근데 나도 가챠 지르고 싶다. 근데 돌이 없어요. 돌이 제가 1연차 할 돌밖에 없어요. 내가 그 멜트까지 존버한다고 계속 했었는데 진짜 돌릴 돈이 없네. 꽤나 잘 나오긴 하는데 임팩트 있는 게, 그러니까 지금 돌리고 있는 돌 한 10만원씩 돌렸는데 임팩트 있게 이렇게 나오지가 않네요. 아쉽네. 힘들어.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영상 업로드하고 잘 수 있나? 진짜 힘들겠는데? 그래도 해야 돼. 영상 업로드해서 가야지. 가자. 도와줘 좀. <laughs> 아, 하나님. 하나님. 와, 420돌로 보이 찍었다고요? 보산 만들어 드립니다. 원하는 건 드리지 않습니다. 간판 예정이 필요하다고요? 결코 주지 않겠다. 간판 예정? 결코 줄 수 없다. 차라리 5성 서번트를 주지. 간판 예정? 당신은 절대 가질 수 없다. 아, 미쳐버리겠다. 가자! 간판 예장, 솔직히 간판 예장이 많이 필요 없거든요. 한 장만 있으면 돼, 여러분들. 굳이 뭐 많이 필요 없는데 한 장만 있으면 되는데 이 한 장이 안 나오고 오키타가 나오고 있는 이 기가 막힌 현장. 도와주십시다. 한 장만 주십시오. 한 장만. 한 장만 마 안되겠습니까? 마 이거 200돌 넘어가도 됩니까? 400돌까지만 커트합시다. 마 이거 딱 이거 400돌 남길 수 있는데 400돌로 커트합시다. 400돌 커트 좀 합시다. 마 이거 400돌 커트합시다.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 400돌 커트합시다. 음? 갑시다 여러분들. 아, 이거 허락 받았습니다. 400돌로 커트합시다 이거. 음? 딱 깔끔하게. 어이? 자, 저희 방송은 리세 계정에 문의를 하는 곳이 아닙니다. 리세 계정 문의하시려면 다른 곳에 가세요. 자, 저희 방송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방송에서 욕을 한다거나 어그로를 끈다거나 방금처럼 이제 리세 계정을 문의한다거나, 저희 방송은 뭐 업자가 하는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 방송을 어지럽히는 사람은 임시퇴장을 당한다는 거 조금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도덕이라는 게 있잖아. 지금 여기서 장사하고 있는데 이렇게 물어보는 거 좀 아니잖아 여러분들. 상도덕을 좀 지켜라. 이게 우리 장사하고 있는데, 어이? 아, 기가 막힌다.
강태까지는 뭐. 이거 간판 여장 떴으니까 이걸로 합시다, 여러분들. 한 장이면 돼요, 여러분들. 간판 여장이 많이 필요 없어. 한 장. 여기서 더 돌릴 필요가 없어. 여기서 더 돌리지 말고 여기서 마무리합시다. 여기서 더 돌리는 게 사치야. 간판 여장은 어차피 이거 풀돌 해봤자 별거 없거든? 여기서 그냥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멈출까요? 더 돌릴까요? 개인적으로 볼 때 나는 여기서 멈추는 걸 추천해. 왜냐? 여기서 뭐 한 두 장 더 있어봤자 별 쓸모 없어. 한 장 있으면 충분하거든, 간판녀가. 물론 한 장보다 두 장이 더 좋긴 한데 돌려 마라 이거. 어? 아 이거 막 이거 뭐 주인이 뭐 돌리라고 하면 내가 또 어떻게 돌려야 되는데, 아 스톱이라네. 다음 대리가챠 준비하겠습니다. 다음 대리가챠 준비하겠습니다.